저는 그 마늘 껍질 이야기를 하게 될 때는 꼭 그 잊혀지지 않고 그 생각이 나는 그 한 분이 있습니다. 그분은 그 남편 사업이 그 망하기 전에는 그 사모님 소리를 듣고 전용 그 기사와 또 가사 도우미가 있었는데요. 인생 그렇잖아요. 이 어느 순간 자신이 그 경험하지 못한 그 깊은 그 바닥까지 내려오게 됩니다. 그분이 아주 그 운이 그 꽁꽁 그 막혔을 때 그때 이제 저에게 풍수 상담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 그분 그 하시는 말씀이 자신은 그 종교도 있고 또 이런 걸 그 평생 그 믿지 않고 살아왔는데 요즘 같아서는 어디 그 굿하는 데 가서 굿이라도 한번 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때 저는 그분에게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. 이 굿이라는 것은 그 대박이 터지고 생활을 그 복구시켜 놓고 그때 그 기분 좋게 그 하는 일이지 지금처럼 그 일자리 알아봐야 될 그런 상황에 그 할 일은 아닌 것 같다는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. 차라리 그것보다는 집에 가서 그 마늘 껍질을 이용을 해서 그 풍수 방법을 해보라고 그때 이제 권해드린 거죠. 마늘 껍질을 그 벗겨서 잘 그 건조시킨 후에 그 위에 이제 지갑을 3일만 그 둬보라고 그렇게 이제 조언을 해드린 겁니다. 그리고 한 일주일 지나자 그 꽤 높은 그 보수를 받는 그 직장을 구하더라고요. 물론 이게 그 마늘 껍데기 때문은 물론 아니죠. 그분 그 경력이 그곳과 이제 맞았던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어쨌든 기분은 좋더라고요. 모종의 그 작은 그 역할은 또 기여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이제 스스로 생각을 한 거죠. 여러분들께서도 그 마늘 껍질 까고 그 껍질 그 바로 버리시지 마십시오. 이걸 그 통풍 잘 되는 곳에 두셨다가 바삭바삭 건조해지면 그 위에 그 지갑이나 또 지폐를 그 살짝 올려두시게 되면 이게 또 돈복을 끌어당기는 돈자석이 되어줍니다. 마늘 껍질은 그 집에 들어올 수 있는 그 부정성이라든지 부정적인 그 에너지 제거에 특히 좋고요. 창 쪽에 두면 또 좋은데요. 그때 그 보호 특성이 강하게 그 유지가 됩니다. 또 전통적으로 그 마늘 껍질의 그 풍수적인 그 사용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돈복이나 그 행복한 그 삶을 위한 그 풍수적인 효과거든요. 여러분들께서도 또 이런 그 사소하게 우리가 놓치기 쉬운 이런 것까지 또 잘 준비하셔서 또 돈복 터지는 그 디딤돌로 만드시기 바랍니다.